은혜로우신 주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오늘도 주의 전으로 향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잠잘 때는 마치 죽은 자와 같은 사람들이지만 우리의 생명 호흡과 맥박을 지켜주셨으며 또 이렇게 정신이 들면서 먼저 기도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사람을 만나기 전에 주님을 만나며 사람과 이야기하기 전에 주님께 우리 사정을 아뢰면서 이렇게 복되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남아 남은지 알 수 없습니다마는 주께서 불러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바로 그날 아침까지 주님 앞에 나와 첫 시간은 반드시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다가 기도하는 사람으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병드는 일이 있어도 새벽에 못 나올 만큼 병드는 일은 없게 해주시소. 근심과 걱정 많은 문제에 시달리고 있어도 기도를 중단할 만큼 나약해지는 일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한 문제도 기도로 해결하고 억울하고 답답한 문제도 기도로 해결하고 산이 가로막힌 것 같은 문제도 기도로 해결해서 산을 옮기는 것 같은 큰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능력이 있고 지혜가 있고 용기가 있고 기도의 충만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생활기가 있게 하옵소서. 항상 새로운 계시의 영을 받아서 그 말씀에 따라 사는 은혜롭고 복된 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전해지게 하시고 땅끝까지 들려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듣는 사람마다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 말씀이 지식으로만 아니라 능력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온 인격과 운명을 사로잡는 큰 역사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해서 순간순간 주의 말씀을 따라 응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여, 오늘도 주께서 크고 위대한 역사를 나타내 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으로 살고 오늘도 이 세대를 위해서 꼭 필요한 노회로 또 성도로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교회된 귀한 본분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 북녘 땅에도 큰 은총을 베푸시사 이 추위와 굶주림과 고통에 건져주시고 수많은 사람이 굶어 죽는 가운데 하나님이여 함께 하소서. 그 불쌍한 영혼들에게 주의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우리가 저들을 위해서 하고 있는 작은 봉사지만은 이 섬김이 그들에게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서속히 복음 안에서 통일되는 큰 기쁨을 얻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근본적으로 흔들리고 있어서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진실이 실종된 지 오래습니다. 주여, 잃어버린 진실을 찾게 하시고 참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스리는 이 위정자들이 되게 하시고 사리사욕과 당리당리학에서 벗어나고 모두가 마음을 비우고 온유한 가운데서 민족의 앞길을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온 국민이 한 마음 한 뜻 되게 하시고 서로 위로하면서 이 난국을 타개하게 하옵소서. 작은 이득을 위하여 큰 것을 그르치는 일이 없게 하시고 항상 주 안에서 이족이 화해되고 하나 되고 그리고 온유 겸손하면서 하나님의 주시는 약속을 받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다 돌보아 주시고 병중에 있는 분들과 슬픔을 당한 가정에 큰 위로를 내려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을 앞두고 몸과 마음을 준비하는 날이 되게 하시고 내일은 아무 시험도 받지 않고 깨끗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오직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위하여 기뻐하는 가운데서 예배하고 서로 사귀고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생활을 주께 맡겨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계속해서 우리 다니엘9장 보겠습니다. 다니엘9장 어제 10절까지 보았는데요. 오늘 11절로부터 좀 길지만은 27절 끝절까지 보겠습니다. 다니엘9장 11절로 끝절입니다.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서 모든 속죄를 청종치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 가운데 기록된 맹세대로 하지 이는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우리 및 재판관을 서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의 예루살렘에 이 같은 일이 없나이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 주의 진리를 깨닫도록 우리의 은총을 간구치 아니하였나이다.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었다. 우리에게 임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는 행하시는 모든 일이 의로우시나 우리의 그 목소리를 정정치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범죄하여 악을 행하여 주여 내가 구하옵나니 주는 그 공의를 쫓으사 주의 분노를 성 예루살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주의 죄와 우리의 죄가 인하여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 사면에 있는 자에게 수욕을 받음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 우리 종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황폐한 처소에 비추소서. 나의 하나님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눈을 떠 우리의 황폐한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의 앞에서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긍휼을 의지함이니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옵소서. 주여 들으시고 행하소서. 지체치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그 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함 주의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곧 내가 말할 기도할 때에 이전에 이상을 보던 그 사람이 가브리엘 빨리 날아가서 저희가 제사를 드릴 때 즈음에 내게 이르렀더니 내가 그가 치며 백성에게 말하되 다니엘아, 내가 너희가 지혜와 총명을 두려고 왔나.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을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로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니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이 상을 깨달을지니라. 내 백성의 거룩한 성을 위하여 11회를 거룩한 기물을 바치며 죄가 구제되어 죄가 영영한 죄가 이르리라. 이상과 예언이 이룰 것이며 그 지극한 거룩한 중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나는 깨달아 알 예루살렘의 증거되어 영이 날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60이레가 지날 것이 그단 곤란한 동안에 그 중건되리라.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61회 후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장차 왕이 백성에게 와서 그 성을 성소를 회파하려니와 그 종을 맡은 홍수의 얼굴 같을 것이며 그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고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의 더불어 한 이레 동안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그 이레는 절반의 제사와 틈을 보지 않을 것이며 또 강포하여 미운 물건을 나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짐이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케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여기 주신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보야 다니엘은 지금 개인적으로 볼 때는 지금 비록 신분은 노예였지만은 그런 지금은 총 위치에 있고요. 온 메대 바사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정치가에 있고, 뭐 인간적으로 말하면 부귀와 영화를 혼자서 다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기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그런 정체의식을 잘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루살렘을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아주 귀한 예레미야서, 예레미야가 기록한 그 글을 읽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얼마나 비참하게 파괴된 것과 또 그렇게도 많은 시간 예레미야가 목이 터져라 쳤는데도 백성들이 회개하지 아니한 것과, 그래서 성은 망했고 이제는 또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서 70년 후에 예루살렘이 회복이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을 읽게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는 하나님 앞에 통회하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도 있습니다마는 내 죄와 우리의 죄를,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20절에 보면 내 죄와 이스라엘의 죄. 그는 어떤 의미에서 아주 의인처럼 바르게 진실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만은 그 또한 죄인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 죄와 내 백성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죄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서 내가 얼마나 죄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민족의 장래, 하나님께서 여기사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저 장차 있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나의 죄인됨과 하나님의 은총을 동시에 깨달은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이유입니다. 또 기도하는 기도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회개하게 됩니다. 나 혼자서 깨닫는 아니에요. 말씀에 비추어 보면서 깨닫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미래를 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멀리 있는 약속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바라보면서 너무 부끄러워 죄송합니다. 그 약속을 받기에 합당치 못합니다. 하나님의 그 위대한 절대적 은혜 앞에서 죄송하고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하게 되는 겁니다. 회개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답니다. 형벌이 무서워서 회개하는 회개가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과 감사해서 회개하는 회개가 있어요. 우리도 그런 길이 있잖아요. 죄를 지어서 내가 큰 재앙을 만났어요. 큰 시험을 당했어요. 견딜 수. 그 재앙 중에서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회개합니다. 우리 병든 때에 회개하고 실패하 회개하고 어려운 일 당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는 밤을 새워 기도하며 회개하게 됩니다. 이런 회개가 있고, 또 하나는 그와는 상관이 없어요. 저주나 고통은 상관없고 너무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요. 너무 감사한 마음이 폭발적으로 오를 때 그 은혜 앞에 내가 너무 초라해요. 이 은혜를 받을 만하지 못해요. 그래서 성 안토니의 말씀처럼 어찌하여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사랑하십니까? 나는 누구며 하나님입니까? 내가 무언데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겁니까? 거기에 회개가 있는 것이에요. 욥도 그 욥기를 우리가 보았지만은 큰 고통을 당했지만 고통당할 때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어서 배나 복을 때 그때에 죄를 무릅쓰고 회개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은혜를 베푸실 줄 알았다면 지난날에 불평하지 말걸, 원망하지도 말걸, 걱정하지도 말걸. 내가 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불신앙적으로 행했던가 회개하게 된 것이죠.
특별히 신약에 와서 보면 재미있는 말씀이 있죠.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숫가에 섰을 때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고 한 마리도 못 잡지 못하고 그리고 그물을 싣고 있을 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랬죠. 그물을 던졌어요. 많이 잡아가지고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그 능력, 감사 감격하는 순간에 예수님 앞에 가서 베드로가 회개합니다. 주여 나를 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것도 무슨 형벌이 무서워서 하는 회개가 아니에요. 받은 은혜가 감사해서 큰 은혜 앞에 자기가 너무 초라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회개입니다. 그런 거로 이미 200 죄를 지었어요. 용서할 수 없는 죄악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무너져야 한 성이 무너지고 성전이 무너지고 포로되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니까 70년 후에는 회복해 주리라. 성전이 회복될 것이다. 민족이 회복될 것이다. 이 성경을 읽으면 다니엘은 너무 감격한 것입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이 민족이 이렇게 죄를 지었는데도 이 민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약속해 주시니 무한감니다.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나와 내 죄를 회개합니다. 동시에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의를 인정하는 것. 이 백성 망한 것 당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포로된 것도 당연합니다. 많은 비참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 죄 때문에 된 것이기 때문에 마땅한 일입니다. 여러분, 회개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의를 인정해야 됩니다. 말하면 하나님 잘하셨습니다. 내게 내리신 벌도 징계도 이 실패도 잘하셨습니다. 당연히 해야 했습니다. 이걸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 그리고 동시에 자비로우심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회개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어떤 때는 하나님의 의에 대한 반항을 할 때가 있어요. 뭐 회개한다고 하면서도 원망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그러십니까? 이렇게 협박을 하는 거예요. 예? 이거는 하나님의 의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이 하도 많은데 왜 나에게 복을 주십니까? 아, 복을 주시려면 내게 줘야지 왜 저런 사람에게 줍니까? 믿지도 않는 사람에게. 뭐 이런 식이거든요. 이거는 하나님의 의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로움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동시에 인정을 해야 돼요.
오늘 성경에 보면 다니엘이 회개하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계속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급하게 가브리엘을 보냅니다. 천사를 보내서 응답해 주십니다. 사실 엄격히 말하면은요, 다니엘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짓고 다시 성전을 회복하는 그러한 영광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는 바벨론 땅 이 메데바사에서 그냥 죽어갑니다. 그 민족이 돌아왔지 다니엘이 돌아온 건 아닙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민족이 회복되고 성전을 다시 수축할 것을 약속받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죽습니다. 거기에 은혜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때때로 나를 중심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원망 불평이 끝이 없어요. 나는 사라져요. 그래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요. 다니엘은 죽어가요. 나이가 많이 죽어가지만은 성전은 회복되는 거예요. 회복되는 성전을 보고 약속받았으면 되는 거예요. 그걸 내가 보고 내가 꼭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고집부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나는 이대로 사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총 베푸시는 것을 약속받으면, 예? 약속받았으면 그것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성경 말씀이 가브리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보세요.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고하러 왔느니라. 23절입니다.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이상을 깨달을지니라. 이상을 알지니라. 이제 저 앞에 있는 세계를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을 보여줍니다. 약속해 주십니다. 그것으로 만족입니다. 그것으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또한 그것을 응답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내가 꼭 해야 되겠다고 그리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 응답을 받는 바른 자세입니다. 그래서 기도란 기도의 내용보다 중요한 게 자세예요. 응답도 응답적 내용보다 응답을 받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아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응답으로 받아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주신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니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7 이레와 60 이레가 지날 것이요. 여기 얼마의 기간을 보여줍니다. 그때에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60일의 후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와 그 종말은 홍수에 엄몰된 것 같이 또 끝까지 전쟁의 예스림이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여기 이렇게 귀한 말씀을 주십니다. 이건 좀 어렵습니다만은 이 말씀은 메시아의 나라가 임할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다니엘서에는 메시아 하실 것을 말씀하는 부분이 많고 또 특별히 메시아의 나라에 대한 예언에 대한 그런 흔적이 많이 있는 것이 다니엘서의 특징이요 또 특징이고 또 다니엘서의 그 의미, 그 무게를 말해주는 것이옵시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응답을 받습니다. 받되 예루살렘 성전이 회복될 것. 그것만이 아닙니다. 또 저 뒤에 와서는 아주 다 회파될 것. 이걸 봅니다. 메시아가 올 때 이 예루살렘 성전은 다 회파될 것이라고. 사실로 그랬어요. 역사적으로 보는 대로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했죠. 그러나 다시 로마가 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회파. 지금까지 2000년 동안 예루살렘 성전은 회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의 마음속에 저 예루살렘 성전이 되어야 되는데 하는 거기에 집착하는 소원이 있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예루살렘 성전은 회복될 것이다. 그러나 장차 먼 훗날에는 그 성전도 완전히 회파될 것이다. 그때는 홍수에 밀려가는 것처럼 깨끗하게 없어질 것이다. 말하는 것입니까? 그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그 하나에 집착하는 그러한 신앙에서 떠나서 아주 종말론적인 저 먼 앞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그런 영적 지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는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에 대한 약속과 계시를 받았습니다마는, 그러나 그가 다 깨닫기는 어려웠을 줄로 압니다마는 저 앞에 역사의 종말에는 메시아가 오실 때 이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것은 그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그 전에 다 치워버리는 거예요. 실제로 이 천년 동안 예루살렘 성전은 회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한번 이스라엘 랍비들을 만났어요. 그 얘기를 했어요. 지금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지을 마음이 있는가? 이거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정치적으로 가능하기만 하면은 당장이라도 예루살렘 성전을 복원할 마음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렇게 지금까지 전년 동안 소나 양을 잡아들이는 제사는 드리지 않았는데, 예? 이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게 되면 소와 양을 잡아서 드리겠는가? 하고 물어봤어요. 했더니 그건 잘 모르겠다 그러더라고요. 어쨌든 이것은 알아야 합니다. 다 하나의 상징이요 예표일 뿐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오셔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게 될 것에 대한 예표지, 그 성전 제사나 성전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의미를 가서는 아니에요. 교회는 영원한 나라에 대한 이 세상에 있는 에이전트입니다. 에이전트요. 이것은 또 여기 상징이요 그림자입니다. 이 건물, 이 교회가 그대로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영원한 나라에 대한 그림자입니다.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는 기관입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다니엘에게 이렇게 아주 종말론적인 후에 있을 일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니엘은 이제 이 응답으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하기를 너는 하나님께 은총을 받은 자니라. 너는 은총을 받은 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로서 오늘도 우리가 확실한 이 세대에 있어서 우리의 사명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임을 받으시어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이 우리 죄를 사해 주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로.